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니토입니다. 현재 판매 중인 집어등은 대부분 배터리 케이스에 등을 접합한 구조로 갯바위라든지 테트라포트에서 사용하다가 용왕님께 본의 아니게 제물로 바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각대에 집어등을 달아서 테트라포트나 갯바위에서 내가 원하는 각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인 브라켓 구성은 볼트 하나, 너트 2개, 스프링 와셔 2개, 그리고 얘는 마지막 캡입니다. 기구 없이 손으로 조였다 풀었다 할 수 있게 해줍니다. 브라켓은 기본적으로 소, 중, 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기에게 맞는 사이즈를 골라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우선은 삼각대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요거 있죠? 요거를 제껴서 이렇게 빼줍니다. 얘를 빼줘야 하는데 얘를 꾹 누르고 돌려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구멍을 뚫어줍니다. 이거를 밑에서부터 끼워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를 하나 넣고 얘를 돌려줄게요. 집에 있는 몽키 스패너나 육각 렌치를 이용해 쭉쭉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집어등에 달려있는 LED를 떼서 삼각대에 끼워줍니다. 스프링 와셔를 끼우고 너트를 하나 넣으신 후 돌려주세요. 단, 와셔를 올리고 볼트캡을 이렇게 돌려서 끼우면 고정이 단단히 안되고 흔들리죠. 그럼 단단히 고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잡은 상태로 같이 갔다가 볼트를 잡은 상태에서 등만 돌려요. 그 다음에 같이 또 갔다가 돌리고 이렇게 하면 고정이 꽉 됩니다. 반대로 풀 때에도 볼트를 잡아주고 같이 풀고, 잡아주고 같이 풀고, 잡아주고 같이 풀고, 잡아주고 같이 풀고, 잡아주고 하면은 쉽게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걸 여기에 맞춰서 여기가 이쪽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요거를 집어주면은 집어등 세팅이 되겠죠? 삼각대는 길이를 짧게도 사용 가능하고 길게 다리를 뽑아주면 최대 1.5m까지 길게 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을 하실 때는 가운데에 있는 얘를 꽉 조아주면 올라가지 않고 고정이 됩니다. 얘를 아래쪽 고리에다가 걸어줍니다. 그리고 항공잭 2핀으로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조명을 켜면 완성입니다. 감사합니다.